왔어! 야, 왔어!
안녕하세요. 금손을 가지고 싶은 욱군입니다. 이걸 찍겠다고 수레를 겁나게 탔습니다. 정말이지 미물조는 싫어 죽겠어요. 오늘 가져온 차액은 무페토지바의 무기 차지액스 용속성입니다. 용문각 덕분에 강속성병이 떡상을 하고 용차액도 떡상을 하였습니다. 일단 저는 똥손 중에 개똥손입니다. 질겜너이기 때문에 어느 분의 영상을 보고 나도 해볼 거야 했다가 몬헌 접어버릴까라는 생각을 오지겠습니다. 타임어택을 해보지도 않던 놈이 빠르게 하려고니 멋진 영상도 안 나오더군요. 그래도 마지막에 토벌 영상을 올려볼 터이니 마우스피스 끼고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세팅에 대해서 설명할 것도 없지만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이 세팅은 기존 제가 사용하는 세팅입니다. 이 세팅은 이빌조를 잡으러 간다고 만들어봤는데 처참하게 맞고 또 맞고 난리부르스였습니다. 일단 각성은 올속성, 거점 강화는 회복, 속성 강화 2, 이렇게 속성은 782 나옵니다. 발도를 했을 시 용문각으로 회심 40%가 올라가고 속성 152 플러스 돼서 930. 그리고 눈치채신 분들은 복장에 내용복장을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내용복장 착용 시 120초 동안 용속성 데미지를 경감하고 용속성 피해를 무효화하며 무기가 가진 용속성을 강화한다입니다. 그래서 즉 190이 더 올라가서 1122 됩니다. 용문각이 나오고 강속성병의 차익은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게 아까 말한 어금니 갈리는 영상 하나 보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똥손인지라 너그럽게 이해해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덤벼라 이 굼뜬 굼벵아.
Run.
사냥을 시작하지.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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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젊은 친구, 신사답게 행동해.
저 같은 똥손도 5분 걸렸습니다. 금손이신 여러분들은 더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몬헌 되시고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